에스엔에스 맛집 속지 말자 먹선생입니다. 노을지는 한강다리를 건너서 오늘은 먹선생이 십 년 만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가봤어. 먹선생은 한강 북쪽에 살고 또 맛있는 거라면 서울 어디든지 찾아가지만 먹선생과 다르게 본인 부모님은 가까운 곳에서 먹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노량진에 갈 일이 없었거든. 옛날에 악명 높던 바가지에 낙후된 시설인 노량진 수산시장이 어떻게 변했을지 보러 가자고. 맛집 교과서 Let's go!
위 리뷰는 주관적 리뷰이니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특정 인물 및 업체에 대한 비난은 삼가주시길 바랍니다.
노량진역 칠 번 출구 노량진 수산시장 입구. 솔직히 난 내가 살면서 다시 노량진 수산시장을 이렇게 올지는 상상도 못했어. 요즘 인어교주 해적단이니 오늘회니 회 배송 서비스도 잘 되어 있고 옛날과 다르게 콜드체인 시스템도 많이 발전해서 서울 어디서나 맛있고 또 신선한 회를 먹을 수 있잖아. 그래서 올 일이 없겠다 싶었지. 근데 또 서울 삼 대 방어 맛집 안에 노량진에 형제상회가 있더라고. 그것도 엄청 유명해. 바다회사랑 우리바다 수산은 집 근처라 자주 가봤는데 여길 또 모르고 방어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맛집 교과서 먹선생이라고 할 수 없겠더라고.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큰맘 먹고 방문했어. 자, 삐까번쩍한 커다란 건물에 겨울이라고 알록달록 조명으로 또 꾸며놨어. 근데 또 이걸 작년 겨울부터 설치해놨던 거를 치우지 않고 있다가 겨울 됐다고 또 조명 켜놨다고 하더라고. 십일월 말인가 십이월 초에 다녀왔거든. 그럼 잡설은 이만 각설하고 형제상회 가보자고. 노량진 형제상회는 활어 백칠십오에 있어. 저기 입구 따라 들어가서 쭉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나와. 웨이팅이 어마어마하지. 대부분이 포장해 가시는 분들이고 주문은 키오스크로 하면 돼. 여기가 노량진에서 제일 유명한 횟집인 것 같더라고. 그리고 또 키오스크 시스템을 여기가 제일 빨리 먼저 도입을 했대. 보통은 다 대기번호 받고 불러줬었는데 여기가 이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한 거지. 그렇게 이제 변화를 추구하는 곳이다 보니까 다른 곳에 비해서 사람이 완전 많은 거겠지? 우리는 회를 갖고 가면 상차림비를 받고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일명 초장집에서 먹을 거기 때문에 키오스크로 결제하고 어디에서 먹을지 얘기까지 해주면은 딱 배달해 주시더라고. 근데 이런 맙소사, 가져다 주시는데 시간이 한 삼사십 분 걸린다고 하더라고. 동행한 동생 커플은 여기를 굉장히 자주 와서 이럴 때는 해산물 부시래기 사갖고 가면 된다고 해서 관자, 새우, 가리비를 사갔어. 초장집 또 순이네? 뭐 사람이 아무도 없지? 그나마 사람 없는 시간에 올라고 애매한 시간에 방문했어. 상추, 깻잎, 고추, 마늘, 와사비, 막장이 기본 세팅.
상차림이 세 분 만 이천 원 들어가고 매운탕 세 분 드시는 거 만 오천 원.
네. 네.
그리고 이거 가리비랑 새우 찌는 거는 팔천 원, 관자봉투는 만 원.
가리비 새우 팔천 원, 관자버터 만 원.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우, 많이 나오네.
원래 그래.
원래 초장집이 많이 나와.
아, 그래? 나 몰랐어. 아, 그래서 다들 포장해 가는구나.
횟값보다 횟값보다.
상차림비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큰 느낌이랄까?
부시래기라고 사온 건데 완전 이것만 먹어도 소주 네 병 뚝딱 할 정도라고 보면 된다고 봐. 나는 보통 원래 친구들이던 동생들이던 윗사람이든 뭐 고기나 새우 이런 거 먹으러 갈 때 내가 굽고 내가 까고 그러거든. 근데 얘네들이 <laughs> 이제 까는 모습 찍어달라고 하니까 막 나보고 가식적이라고 놀리더라고. 뭐 여튼 새우가 생각보다 뜨겁더라고. 뜨거우니까 동생들 새우 까주는 도중에 관자버터구이가 나왔어요. 안주 하나씩 딱 입에 물고 소주 한 잔 때려줘야지. 역시 소주 국룰은 무조건 진로라고 봐. 사실 이거 안주 나오기 전에도 빈속에 한 잔인가 두 잔인가 먹었을걸? 관자는 버터에 구워서 소금간까지 해서 나와서 그냥 먹어도 좋은데 짭짤하고 고소하니 맛있더라고. 근데 또 생관자를 이렇게 바싹 구워버리니까 아깝더라고. 오히려 포장을 해갔으면은 내가 먹선생이 촉촉하게 잘 구워줬을 텐데 식감이 약간 짬뽕에 들어가는 그런 쌈마이 느낌 나기 직전이라서 약간 아쉬웠어. 이건 그냥 조개맛 나는 쫄깃쫄깃한 딱 소주 안주 느낌. 맛있긴 맛있었는데 관자가 훨씬 더 맛있었지. 가리비 진짜 존맛. 난 이 뿌시래기로 사온 것들 중에서 가리비 쪄서 나온 게 제일 맛있었어. 눈으로만 봐도 딱 알잖아, 맛이 있을지 없을지. 소주 한 잔 마시고 관자 먹고 또 소주 따르고. 이 친구들이랑 먹으면은 기본 각 두 병씩은 깔고 가는 것 같아. 그만큼 내가 좋아하고 편안한 친구들이라 이거지. 난 사실 가족들이랑도 소주 한 병 이상 안 먹거든. 아니 가족들이랑 먹으면 최근에는 아예 술을 안 먹어. 둘이서 세 병쯤 먹었을 때였나? 형제상회에서 회를 보내줬어. 육만 원짜리 모둠회. 사실 방어 먹으려고 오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수산시장이니까 선어회가 아닌 활어회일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냥 생 방어 먹을 바에 여러가지 싱싱한 생선을 맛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 마스카화된 참돔, 연어, 광어, 방어, 그리고 홍민어인가 점성어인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암튼 보통 수산시장에서 모둠회 하면 상품 가치가 떨어진 냉동 생선들을 모아서 저렴한 가격에 떨이로 처리하던 거잖아. 근데 형제상회는 싱싱한 활어들을 좋은 부위를 골라서 근사한 한 접시를 구성해주는 것 같더라고. 모둠회에 대한 인식을 좀 바꿔줬어 여기가. 근데 또 다른 데는 안 그럴 수도 있지? 플레이팅이랑 숙성만 조금만 더 해주면은 약간 고급진 이자카야나 그런 데에서 사시미 모리아와세 느낌으로 먹을 수 있겠다 싶더라고. 대방어, 아 찰지고 진짜 맛있더라고. 방어 한입 하는 순간 아 방어회만 주문할 걸 그랬나? 라고 약간 후회했달까? 근데 또 먹어보니까 선어회 같기도 하고, 선어회인가? 약간 숙성이 된 것 같긴 한데 뭐가 중요해. 뭐 어때? 좋은 사람들이랑 기분 좋게 한잔 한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싶더라고. 그치?
안 하고입니다.
알았어.
안 하고.
안 하고 어딨어? 안 하고 아니야.
안 하고 뭐라 하지 이거?
엔가와 엔가와.
안 하고는 안 하고는 장어지.
엔가와. 죄송해요. 까먹.
음, 와.
저 미쳤다고.
아삭아삭한데 회가?
음.
근데 얘가 진짜 정점이지.
어? 맛있다.
얘는 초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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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난 간장 좋아.
엔가와 먹기 전에 항상 소주 먹어야 돼. 엔가와, 엔가와 진짜 맛있더라고. 아, 나는 진짜 엔가와, 아, 엔가와만 주문해서 먹을 수 있는 횟집 없나? 그럴 수 있는 집 있으면은 거기서 거기서 소주 한번 마셔보고 싶네. 연어도 마찬가지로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와, 지방도 딱 적당하고 찰기도 너무 부스러지지 않고 너무 좋았어. 다음에 가면은 연어나 방어 둘 중 하나를 딱 한 접시에서 먹을 것 같아. 이건 마스카와된 참돔. 마스카와가 뭐냐면 생선 껍질에만 뜨거운 물을 순간적으로 부어주고 재빨리 얼음물에 식히는 조리 방식인데, 이렇게 하면 생선 내 지방을 활성화시켜가지고 맛과 풍미, 식감 세 가지를 한 번에 딱 휘어잡는 거지. 쫄깃쫄깃하니 맛있었어요. 근데 뭐 방어나 연어에 비해서는 임팩트가 약간 약했지.
있는 게 많으니까 계속 이걸 먹고 있네.
응?
나도 나도 나 짠해 짠해 짠해.
기름져.
<laughs> 아, 그거 아닌 것 같아. <laughs>
기름져, 기름져.
회 몇 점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소주를 많이 마셔가지고 다들 취했어. <laughs> 말투만 봐도 알지. 얘는 진짜 뭔지 모르겠다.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다 남겨줘요. 먹는 회나 오마카세에 주로 나오는 회만 알지 얘는 또 진짜 뭔지 모르겠네. 우리가 만약에 포장을 했으면은 포장 나왔을 때 사장님 이거는 무슨 회예요? 물어봤을 텐데 이렇게 그냥 배달해주신 것만 전달받으니까 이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 댓글 남겨주세요. 근데 여기 모든 회에서는 제일 쫄깃쫄깃한 식감으로는 넘버원 임팩트 최고였어. 식감으로 먹는 생선 느낌이지. 매운탕, 아마 돔 매운탕인 것 같은데 살이 진짜 꼬독꼬독하니 맛있더라고. 확실한 건 우럭 매운탕은 아닌 것 같았어. 왜냐면 우럭 매운탕은 약간 살살 녹고 포실포실한 식감이잖아. 국물이 진짜 미쳤더라고. 아, 라면 사리 넣기 싫은 국물 뭔지 알아요? 국물에 탄수화물을 녹여내면 약간 국물이 옅어지거든? 질척질척대고. 국물의 맛을 해치기 싫은 거지. 십 년 넘게 만에 온 노량진 수산시장. 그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형제상회, 매우 성공적인 것 같아요 오늘. 방문 추천드리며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에게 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더 맛있는 곳 앞으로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 원동력을 주세요. 그럼 오늘도 슬기로운 외식생활 하세요.
하나, 둘, 셋. 끝.